안녕하세요. 생활장입니다. 오늘 소개해 드릴 곳은 휀룸실입니다. 어, 휀룸실은 지하주차장에 보면 있는데 이 공간에서는 무슨 역할을 하냐면 이 앞에 보이는 배수 펌프가 두 개 있습니다. 라인이 이렇게 타고 나갑니다. 이 부분은 지하주차장에 물이 이제 발생했을 시 배관이 터졌을 때 밖으로 빼주는 역할을 합니다. 자동으로 감지해 가지고 물을 지하주차장에서 밖으로 빼주는 역할을 합니다. 그리고 이 안에 보면 이제 전기 주차장의 그 전등과 이제 모든 전기 공급을 이쪽에서 하고 있습니다. 보면은 여러 장비들이 있습니다. 차단기가 있어서 각 차단기마다 이제 역할이 다 다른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보면 이거는 이제 열선이라고 해서 겨울에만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배관에 보면 겨울에 동파를 방지하기 위해서 어, 열선 작업을 실행합니다. 그러면은 온도를 세팅을 해 놓으면 그 안에서 세팅한 값에 따라 이제 온도가 낮아지면 자동으로 열선을 자동 발생을 하여 음, 동파를 방지합니다. 가장 중요한 부분은 이 부분입니다. 이거는 알람 밸브라고 해서 지하주차장에 화재가 났을 시 스프링클러가 이제 열로 인해서 감지가 되면 여기서 모든 지하주차장으로 물이 공급이 됩니다. 이 앞에 이제 콤프레셔가 있는데 이 콤프레셔 역할은 그 지하주차장의 배관에 보면은 일단 공기를 그 안에다가 다 집어넣습니다. 그리고 그 공기 압으로 인해서 이쪽에 있는 알람 밸브의 스포터를 이제 막아주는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화-, 이제 화재가 났을 경우에 스프링클러에 그 공기가 빠지면 이 부분에 알람 밸브가 열리면서 물이 공급을 해주는 역할을 하는 겁니다. 이쪽에서는 이제 중간에 오픈을 시켜놓고 양쪽에 공급을 하고 있습니다. 궁금하신 거나 자세한 사항은 댓글에 남겨주시면 답변을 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리며 이상 휀룸실의 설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